오늘은 오랜만에 언양 드라이브를 갔다가 언양읍성 앞에 있는 샤브127이라는 식당을 방문했어요. 이곳은 샤브샤브를 판매하는 곳입니다. 매장은 정말 넓었는데요. 깔끔한 인테리어 덕분에 정말 분위기가 좋았어요. 태블릿으로 주문하면 되는데 월남쌈 샤브 2개 주문했어요. 육수도 선택 가능한데 저는 맑은 육수로 선택했고요. 기본적으로 야채 그리고 월남쌈 재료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죽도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소스도 3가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고기도 제공이 되었습니다. 육수가 끓으면 야채를 잘라서 넣어줍니다. 소고기도 퐁당 넣어주세요. 샤브 127은 다른 샤브샤브 집보다 깔끔한 맛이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월남쌈 페이퍼는 이렇게 개별로 포장되어 있는데 정말 위생적이고 좋더라고요. 월남쌈 쌈 싸먹는 건 맛있는 건 다들 아시죠? 라이스 페이퍼를 온수에 녹여서 원하는 월남쌈 야채를 넣고 맛있게 동그랗게 말아주면 끝인데요. 이 과정이 귀찮아서 월남쌈을 먹지 않는 분들도 계신다고 해요. 그래도 저희 남편은 월남쌈 쌈 싸먹는 걸 귀찮아하지 않고 맛있게 먹어줘서 정말 기뻐요. <laughs> 한 입 크게 앙! 잘 먹는다.
맛있어?
셀프바에 가면 육수도 리필이 가능하고요. 기존에 제공하지 않았던 소스들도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야채들도 무한으로 즐길 수 있답니다. 버섯들도 종류가 많아요. 그리고 월남쌈 재료들도 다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고 샐러드도 있어요. 셀프바에서 가져온 샐러드도 바로 먹어보았어요. 시리얼이 있어서 바삭하고 맛있네요. 샤브샤브를 다 먹고 나면 국물을 제거하고 죽 재료를 넣고 끓여주세요.
응.
어느 정도 끓고 나면 날계란을 깨서 넣어주세요. 계란이 잘 풀어지게 국자로 저어주면서 완성합니다. 다른 곳과는 다르게 전복이 들어가 있어서 식감이 좋아요. 마지막으로는 테이크아웃 가능한 커피, 쿠폰도 모을 수 있으니 잊지 말고 찍어주세요.